그러니까 저는 진짜 서비스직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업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자격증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제 돈 벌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거주하고 있고 지금 올해 스물여섯 살 된 김예림이라고 합니다. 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서비스직을 계속 하다가 평생 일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프리랜서로도 일을 할 수 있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알게 됐어요.
서비스직.
검색해서. 생각보다 되게 예뻐가지고 키보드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
어,
보자마자 신기하다랑 예쁘다 이게 제일 먼저 생각이 들었어요.
어,
어, 좀 많이 힘들게 했어요. 체력적으로 진짜 많이 힘들었던 게 그 자격증을 딴 시기에 제가 카페에서 매니저로 근무를 할 때여가지고 아침에 출근 전에 두 시간 공부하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또 공부하고 다시 공부 시작한 지 삼 개월 만에 취득을 했는데 아, 체력이 진짜 많이 힘들긴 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진짜 서비스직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너무 컸었기 때문에 진짜 집념으로 <laughs> 열심히 했죠. 집에서 일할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출퇴근할 때 지옥철을 안 타도 돼요. 제가 하고 싶을 때 일을 신청해서 원하는 만큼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일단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단점을 굳이 뽑자면 좀 나태해질 수 있다는 거? 그냥 뒤돌면 바로 침대가 있고 하니까 아 그냥 여기까지만 하고 쉴까 해서 좀 미루다가 <laughs> 나태해지는 거? <laughs> 요즘에 그냥 눈 뜨면 컴퓨터를 바로 킨 다음에 바로 작업해요. 저는 일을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될지도 모르고 시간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아직 감이 잘 안 와가지고 작업이 올라오면 바로 신청해서 작업하고 작업하고 하루 종일 작업만 하고 있어요. <laughs> 단톡방이 있어가지고 새로 프로젝트가 올라오면 그러면 이제 신청을 하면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신청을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고 그것도 선착순이에요.
예.
그래서 배정받은 것만 작업하는 건데 신청을 많이 하는 편이긴 해요. 브이오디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로 초안을 짜주고 난 다음에 그걸 저희가 작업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에이아이가 아무리 많이 발달을 했다고 해도 사람의 표정이나 이런 말버릇 같은 거는 다 잡아내진 못하더라고요. 그런 거는 사람이 다 수정을 해주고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같이 가는 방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그럼 에이아이 프로그램 쓴다고 하셨었는데 어떤 거를 쓰셨어요?
그 소리바로 툴 자체가 들리는 대로 다 일단 일 차적으로 작업을 해주고 브이오디 같은 경우는 그걸 이제 수정하는, 이거는 연수 받은 사람들만 이제 할 수 있는 거고 무료예요.
아까 아이디를 이렇게 주는 건가요?
네, 아이디를 받아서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업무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자격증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제 돈 벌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
어, 저한테 속기사란 새로운 출발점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속기 전에는 계속 한 분야로만 일을 했었고 속기를 시작하면서 저의 일상에서 많이 변화가 된 부분이기 때문에 새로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일단은 올해는 회의록이랑 녹취록 그 교육이나 연수가 올라오면 들어서 현장이랑 집에 프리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 좀 분야를 많이 접해보고 싶고요. 그리고 일 급 자격증도 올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하반기를 생각하고 있어요. 생각보다 힘들어요. <laughs> 공부를 하는 게. 왜냐면 애초에 이벌식 키보드랑 구조도 다르고 내가 생각하는 대로 눌리지 않거든요. 정말 안 될 때는 막, 막 두들겨 버리고 싶긴 한데 어떻게 못하 그냥 진짜 혼자만의 싸움이거든요, 속기라는 게. 그래도 꾸준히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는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안 될 경우에는 이제 아카데미나 이런 학원의 도움을 받아서 문제점을 고치고 속기홀릭 카페에 질문 올리면 여러 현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공부하신 분들도 계시고 답변 엄청 따뜻하게 달아주시거든요. 그런 거 활용해서 공부를 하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.